에이아이 범죄 피해자입니다. 어, 이들은 한전 전기를 이용해서 가상현실 메타버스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현실 증강으로 해서 이런 현실 속에 홀로그램, 즉 용이나, 어, 용이나 그 다음에 공룡, 아니면 뭐 비둘기, 곤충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의식을 조장하기도 합니다. 어, 이 한전의 그 전기를 이용하고요. 여기 보시면 전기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최근에 여기에서 소리가 많이 났습니다. 여기가 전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십니까? 전선이 있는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전선이 있는데 그 전선 위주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가상현실 메타버스 어, 실험을 하고 이걸로 인해서 이 전선과 저희 매장에 들어와 있는 전기가 있습니다. 이 전기를 이용해서 들어, 따라 들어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자, 씨씨티비 선 보이십니까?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거고, 어, 여기 있습니다. 씨씨티비 선이 이렇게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천장에 씨씨티비. 천장에 씨씨티비가 안쪽으로 선이 이렇게 들어가서 저쪽에 씨씨티비가 있고 이 천장으로 인해서 전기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도어랑 문이 수시로 열려요. 전기를 이용해서. 그래서 디도스 공격이 같이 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 저희 매장에서 디도스 공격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한전 전기를 이용하기도 하고요. 이들이 어, 메타버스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이제, 어, 디도스 공격을 하고 해킹, 해커 모든 걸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핸드폰으로 이제, 어, 홍채 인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생체 인식은 이제 모기나 파리를 보내서 날파리를 보내, 날파리를 코에 인식해가지고 디엔에이 추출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모기, 모기로 또 피를 뽑기도 합니다. 피를 뽑아서 그걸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전기가 전기로 이용해서 날파리나 모기를 보내고 그 다음에 그걸로 피를 뽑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제가 충전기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전기세가 원래 팔만 원이 안 나오는데 전기를 많이 사용 안 하는데 팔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쓰지도 않는데 팔만 원이 말이 됩니까? 히터도 틀지 않는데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씨씨티비 선을 통해서 또 전기를 보내기 때문에 이들의 공격이 계속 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어, 이들의 메타버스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이제, 어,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고문, 전기, 그 다음에 질병 테러 이런 걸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거에서 지금 오 개월째 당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어, 이제 집에서 테스트 해보고 나서 이제 원인을 찾았습니다. 어, 차단기를 내리시고요. 핸드폰을 끄시고, 그 다음에 최대한 전기를 가까이 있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뭐지, 노트북 끄시고, 배터리는 최대한 집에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손전등 괜찮, 괜찮고요.
어, 그리고 뭐가 있지? 자동차에 전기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동차에 전기가 들어가면 졸음 기능이 발동이 되기 때문에 졸음 기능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전선이 있는 쪽에서 특히, 그러니까 그 운전하다 보면 전선 있는 쪽에서 차 사고가 그쪽 위주로 가장 많이 날 겁니다. 그 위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택시하고 사고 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그쪽으로 많이 나고, 그 전선 있는 쪽에서 어, 차가 갑자기 순간이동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거기 한전의 전기를 이용해서 각 구간마다 어, 순간이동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순간이동, 공간이동하는 것처럼 그런 증상까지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전기로 차를 끌어서 갑니다. 그리고 휘발유나 이런 게 빨리 달아지게 할 수도 있고요. 빨리 달아지지 않게 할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디도스 공격, 특히 은행의 디도스 공격, 공격이 가능합니다.